오늘도 말씀 드셨습니까? 말씀 김윤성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참으로 취업이 어려운 때인 것 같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신이 취업하고자 하는 그 회사가 어떠한 인재를 원하는지 공부를 합니다. 회사가 원하는 그 조건들을 충족하기 위해서 어, 자신의 스펙을 가꾸고요. 그리고 열심히 자기 소개서를 작성을 합니다. 회사의 업무나 그 사업의 영역에 따라서 어, 사원을 뽑는 기준이 다르지만 큰 틀에서 보면 같습니다. 회사의 입장에서 유능한 사원을 뽑는 것이죠. 실력 있는 사람을 뽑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믿음의 사람에게 실력이란 것이 있지요. 바로 잘 믿는 것이 실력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이것 외에는 크게 다른 것이 작용하지 않지요. 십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모압 왕 에글론의 밑에서 십팔 년이란 세월을 보냅니다. 고통스러운 세월 가운데 여호와께 부르짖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워주셔서 구원해 주십니다. 그 사사가 누구냐? 바로 왼손잡이 에훗이지요. 그런데 이 왼손잡이는 우리가 잘 아는 왼손을 잘 쓰는 그런 왼손잡이가 아닙니다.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해서, 오른손에 어떠한 핸디캡이 있어서 왼손을 쓸 수밖에 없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십팔 년 동안 고통 속에 있다가 보내주신 사사가 자신들이 볼 때 여러 가지로 부족한 왼손잡이, 오른손에 핸디캡이 있는 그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었습니다. 모압과 전쟁을 벌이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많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을 향한 마음과 그 믿음을 가진 인물을 선택하시기에 에훗의 모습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약점이 강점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은 오른쪽 허벅지에 칼을 차고 왕에게 다가갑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왕의 호위가 이렇게 아니라면 안 되겠죠. 일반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에훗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오른손에 핸디캡이 있으니까 그가 별 위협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에훗이 아니었다면 멀쩡한 사람이었다면, 그가 오른손에 핸디캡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다면 왕에게 가까이 갈 수 없었을 겁니다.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인생이 하나님 손에 붙들리니 그것이 장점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기억하십시오. 연약함을 결정하는 것은 외적인 조건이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 여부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가장 연약한 인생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줄 모르죠. 오늘 마지막 절을 보면 사사 삼갈에 대한 내용도 한 절 등장을 합니다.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무너뜨리는데 막대기 하나로 육백 명을 물리치는 겁니다. 불가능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손에 붙들리니 그 연약한 별것 없는 소모는 막대기 하나로도 블레셋 민족 육백 명을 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면 그 어떠한 연약함도 더 이상 연약함으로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연약함을 결정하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연약함을 들어 강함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이 능력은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보십시오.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때에 모압 사람 약 만 명을 죽였으니 모두 장사여 모두 용사라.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하였더라. 에글론을 죽인 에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해요. 보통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상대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에훗이 자신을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평소 같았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는 척도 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에훗을 따라가기 시작했어요. 모압 사람 중에 힘센 장사와 용사들, 일반 백성이 아니라 힘이 센 장사와 용사들 약 만 명을 죽이게 됩니다. 십팔 년 동안 숨죽이며 살아왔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모습을 전혀 찾을 수가 없지요. 연약함을 통해서 강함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에훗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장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불붙는 한 사람이 공동체의 큰 변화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에훗 한 사람이 민족을 변화시켰습니다. 연약함에 주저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있으면 공동체는 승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이 확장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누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 때 우리가 연약함이 있지만 에훗과 같이 하나님의 강한 용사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맡겨드리면서 에훗과 삼갈처럼 사용되는 그런 믿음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몇 가지 묵상 질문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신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은 스스로의 연약함 때문에 주눅들거나 원망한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속해 있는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나라가 변화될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이 묵상 질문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